많은 악기가 사용된 것도 아니에요. 딱 기타 한 대, 목소리 하나지만 진짜 깊어요.
이게
무엇보다 음악이 거대하고 깊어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친친뮤직TV의 김강서입니다.
전 곽 실장입니다.
목소리 왜 깔아요?
본인이 까시길래요.
곽 실장입니다. 이게 뭐야?
오늘 해볼 곡, 이번에 해볼 곡은 임영웅님 정규 앨범의 수록곡 연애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띄워서 말할게요. 연애편지 써보셨어요?
연애편지요?
네.
저희가 편지 세대는 아니지 않나요? <laughs>
그러니까 편지로 소통을 해야만 하는 세대가 있었고, 우리는 이제 그런 거지.
네.
편지의 로망.
아, 약간 뭐 그냥 기념일 이럴 때 준.
네, 손편지가 주는 로망.
저 군대 있을 때 써봤죠.
아, 그녀에게.
연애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편.
연편.
노을에 물든 저녁입니다. 문득 떠오른 나도 몰래 꺼내본 낡은 수첩엔 많아.
저 김광석님인 줄 알았습니다, 진짜로. <laughs> 사실은 지금 임영웅님 정규 앨범이 제목만 보고는 장르가 예측이 안 가네요, 진짜로. 연애편지 저는 사실 들었을 때 조금 경쾌한 트로트를 좀 예상을 했어요, 사실은. 아니면은 그냥 조금 뻔한 발라드? 그런 느낌을 좀 예상을 했는데, 뻔한 발라드나 경쾌한 트로트를 예상했지만 함춘호 선생님의 기타와 함께 진짜 김광석님이 환생을 하신 게 아닌가 들 정도로 엄청난 흡입력의 보이스로 두 분이서 지금 <laughs> 귀를 녹여주고 계십니다. 네. 그 김광석님 느낌을 떠올리는 게 이게 비교하고 그게 아니라요. 진짜 그 김광석 선생님만 내실 수 있는 그 특유의 흡입력이 있으세요. 정말 노래 딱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무언가를 가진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까지도 전설로 회자되고 많은 뮤지션분들의 존경을 받으시는 건데, 그런 듯한 느낌을 지금 받았습니다. 이런 곡에서. 네. 되게 좋아요. 여기에 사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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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연필 소리까지 같이 상상해서 들어본다면, 예.
단풍 이렇게 하는 ASMR이나. 아, 저는 사실 곽 실장이랑 둘이 있을 때 뭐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음악들에 대한 비판, 어떤 좀 감성이 많이 죽어가는 현실, 뭐 가사가 대충 써지는 현실, 은유와 비유가 없는 직설적인 가사로 도배가 된 현 세태의 음악 문화를 곽 실장이랑 저는 제가 좀 많이 비판을 하는 그건데, 예, 좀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꼰대예요, 꼰대. <laughs>
근데 이런 가사가 나오면은 저는 말을 잃어요.
네.
음악이 이래야 된다라고 말은 하고 싶은데 그건 꼰대고, 당연히 이제 모든 세대에 모든 세태별로 이런저런 문화적인 그림이 있는 건데 요즘에는 너무나 이게 없지 않았나.
네. 네. 네.
이런 감성이 지금 편지의 시작을 열잖아요.
네.
근데 요새는 어떻게 하냐고. 낭만이 없단 말이야. 낭만이. 아, 너무 좀 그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MZ 세대지만 약간 음악 꼰대적인 면이 있는데 좀 그 취향마저도 저격해버린. 그러니까 참 음악이 깊어요. 진짜 많은 악기가 사용된 것도 아니에요. 딱 기타 한 대 목소리 하나지만 진짜 깊어요.
이게
무엇보다 음악이 거대하고 깊어요. 아무리 많은 사운드들, 자극적인 소리들, 뭐 발전된 여러 사운드 기법들 사용되지 않아도 그냥 본질은 좋은 기타 연주랑 좋은 목소리 그리고 좋은 감정 표현, 그거면 된다.
거도 좋지. 그렇지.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김광석 선생님을 잊을 수가 없는 이유가 그거예요.
네.
그건 그분의 노래만큼 30년 40년이 지나도 감성을 어루만져 주는 게 없거든.
네.
근데 이제 뭐 이제 깊게 다가오네요 정말.
네.
아, 너무 좋아요. 지금 할 말 잃었다가 지금 살짝 이렇게 좀 할 말 사실 많아요.
할 말 너무 많으신 것 같은데?
차마 그립단 말 하얀 종이에 하지 못한 말 사랑입니다.
임영웅님이 가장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음역대로 좀 노래가 이루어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에어컨 좀 끝나고.
에어컨이 울어요 지금.
네, 에어컨 웁니다. 에어컨도 지금 1절 끝나고. <laughs> 네.
아, 저는 이런 음악이 가장 순수하다고 생각해요.
네.
이 음악 속에 숨겨진 제가 생각하는 해석과 감정의 본질은 뭐냐면은 그립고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이 감정을 가장 순수하고 멋있게 잘 전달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한 글자 한 글자 눌러 쓰는 게 연애 편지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것이 참 많이 이제 오그라든다라는 말로 좀 가려져 있는 현실이 되었고 문화적인 뭐 흐름이지만은, 근데 또 때로는 이제 그런 향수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리워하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죠. 그거를 좀 잘 충족을 시켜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임영웅님이 가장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음역대로 진심으로 감정을 표현해 주시니까 많은 분들의 가슴에 와닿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지. 발음마다, 특히 한국어는요 노래를 하면서 발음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받침이 많고요. 자음들이 이제 앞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앗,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 딱딱딱 끊어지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일정한 공명으로 안 가고 뚝뚝뚝 끊기고 뒤로 끌려 들어가가지고 목의 소리가 들리고 목에 힘들어간 소리가 많이 들리게 마련인데, 참 그거를 잘 몽글몽글하게 잘 굴려가시면서 가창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바람소리 쓸쓸한 시간입니다. 나도 몰래 꺼내본 하나 바라본 밤하늘에는
지금 모든 소리가 다 예쁩니다. 임영웅님 목소리도 예쁘고요. 뒤에 나오는 뭐 기타 소리, 그리고 현악기들, 피아노 톤까지 다 예뻐요. 예쁜 것들끼리 지금 모여가지고 너무 아름다운 이 소리의 조화를 좀 보여준다고 해야 될까요?
가창도 목소리, 뭐 음색, 발성, 발음, 가사, 그리고 이제 기타와 여러 가지 악기들의 조화가 예쁘죠. 근데 이게 뭉쳐져서 예쁜 것도 예쁜 거고, 하나하나가 연주가 될 때 같은 감정을 가지고 손끝 하나하나에 힘을 실어서 하나하나 진짜 한음 한음 곱게 연주를 해놓은 이 마스터피스를 우리가 이렇게 손쉽게 들을 수가 있다는 거.
네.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진짜.
네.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엄청난 거예요. 저는 진짜 제 취향으로는 이런 음악을 참 좋아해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듣고, 그러니까 어떤 되게 순수한 감정을 순수하게 노래해 놓은 것을 좋아하거든요.
네. 뭔가 자극적이지 않은 음악이죠, 이런 게 딱.
그렇지.
네, 진짜 편안한 음악.
계속 입에 넣고 어물어물어물 해도 뭐가 계속 나오잖아.
그쵸. 사실은 음악이 진짜 나오는 줄도 모르게 듣고 있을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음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어떤 관점에서는. 네.
외로이 홀로 남아 깜빡입니다. 외로이 홀로 남아 깜빡입니다. 사랑입니다.
어우, 좋다. <laughs>
이 노래 가사를 가지고 편지지에 이제 그대로 쓰셔서 그 고백을 하십시오.
차이면 어떡해요?
이렇게 썼는데? 이 아름다운 가사가?
카톡, 요즘 감성으로 카카오톡 이렇게 길게 보내는 걸로 해야 되나요?
그러면 이제 MZ세대에게는 이제 아 뭐야, 바로 이제 캡처해서 단톡방에 이 남자가 이렇게 길게 장문 카톡 보냄.
중요한 건 이제 뭐 얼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 뭐죠.
네.
얼굴 제일 중요하고.
근데 일단은 다 들어봤는데 딱 그거 같아요. 이 제목이 연상이 되는 음악이 아닌가. 그러니까 단순히 제목이 가사 내용 때문에 이렇게 지어진 게 아니고 제목과 음악의 가사는 뭐 둘째치고 이 음악의 분위기가 정말 잘 맞는, 누가 들어도 제목을 모르고 들어도 약간 그런 연애 편지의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좀 그런 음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되게 가볍게 만든 음악이 아니구나, 참 깊은 음악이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라이브로 듣고 싶습니다.
절대로
이거는 라이브 들어야 돼요. 네.
갈 거잖아요.
할 거죠. 좀 시각적인 효과가 있어요, 이 음악이 진짜로.
너무 먹먹해지네.
뭔가, 예, 그려져.
그려져요. 그 시상을 많이 썼거든요. 이제 별, 아스라이 뭐뭐 하는 뭐뭐, 우리 저 그대 닮은 별 하나, 무언가 초저녁 혹은 늦은 밤에 창틀에 기대서 쓰고 있을 것 같은, 딱 이게 오후 느낌은 아니잖아요.
풍경이 그려져. 예.
해가 쨍쨍이 떠 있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예.
이제 그립다라는 감정은 결국엔 우리가 밤에 좀 더 치우쳐 있는 감정이기도 하고, 그런 심상들이 연상이 되면서 한층 더 풍성해져요, 노래가. 이거 예술이다.
진짜 예술이다.
그냥 아트다 이거는.
이게 참 타이틀곡 해도 얘도 좋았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줏대가 좀 없는데?
예? 줏대가 없다고요?
네.
저 줏대 없어요 원래.
아, 그래요? 아, 이렇게 인정하는 것도 줏대가 없네요.
<laughs> 예. 아니, 좋은 걸 어떻게 해. <laughs> 근데 저는 더 놀라운 거는 아비앙또랑 이게 같은 앨범에 있는 게 <laughs> 정말 정말 정반대에 있는 음악이거든요.
아, 아래래?
진짜 진짜 지구 반대편 음악과 여기 음악인데 <laughs> 이게 같은 앨범에 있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 음악사에서 이렇게 다양한 장르가 수록된 앨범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야, 그러네?
뭔가 그냥 음악의 퀄리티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시도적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음악이 실린 앨범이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요. 굉장히. 네.
저는 이런 취향의 노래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이문세님, 김광석님 약간 그런 스타일.
네.
지금 좀 촉촉해져가지고요.
네.
행복하네요.
너무 너무 좋아요. 이런 음악도 오랜만에 만나고, 그러니까 지금 12곡이 장르가 다 다른데 사실 뻔한 음악이 딱히 없습니다. 그리고 뭔가.